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오늘은 간략히 리플 주봉 차트를 분석하고 악재가 쏟아지는 리플에서 빠져나간 자금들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기 전에 리플이 또 소송을 당했다는 소식 먼저 전하겠습니다. 간략히 봐도 주식 상환을 요구한 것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리플 주봉 차트입니다. 거래량하고 캔들만 보세요. 끝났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차트를 보고 해치웠다고 표현합니다. 세력들이 굵고 짧게 해치우고 간 흔적이 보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업비트 사용자가 가장 많고 거래량이 좋았던 2017년 희대의 김치 프리미엄 50% 낀 불장 거래량을 넘어섬은 물론이고 3년간 거래량을 다 합쳐도 최근 거래량하고 비슷할 것 같습니다. 이런 차트는 건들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세력들은 이미 다 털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스텔라루멘 ADA 차트를 보겠습니다. 오전에 조정을 좀 받았지만 최근 거래량을 동반한 큰 상승이 눈에 띕니다. 이런 차트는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리더라도 반등에 살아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거래량과 매수세가 동반된 것입니다. 번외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또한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현재까지 리플이 1위를 달리고 있지만 아래 ADA와 스텔라루멘 아래로 내려갈 것은 뻔한 상황입니다. 아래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살펴보면 시가총액이 매우 낮습니다. 그만큼 가볍다는 뜻입니다. 매수세가 조금만 동반되더라도 1000% 이상 상승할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짧고 굵게 설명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